안녕하세요. 아, 수리할 거 있으시다고요? 네, 주세요. 카메라 겉에는 멀쩡해 보이는데요? 전원이 안 켜져요? 진짜 혹시 여기서 어떤 거 누르셨어요? 아, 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화내지 마시고 일단 일단 여기 앉으세요. 그 일단 보시면 카메라에서 아까 말씀하신 이 버튼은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다음 거 넘어갈지 이런 거 확인하는 버튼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전원을 켜는 것은 위에 있는 조그만 겁니다. 얘는 뭐 다른 걸 조절하는 거 돌아가는 거고요. 얘를 꾹 누르세요. 하나, 둘, 셋. 됐죠? Hello. 그러니까 아, 화내지 마시라니까 금방 되는데. 죄송합니다. 그러면 제가 이거 잘 찍히는지 한번 봐드릴게요. 찍는 거는 어떻게 찍냐면 이때 이거를 눌러주시는 거예요. 돌아가는 거를 누르는 건데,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예쁘다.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. 그 끌 때도 중요하겠죠. 끌 때는 이제 이거 같은 버튼을 또 꾹 눌러주는 거예요. 이렇게. 너무 잘 됐죠? 문제 없으세요. 가져가시면 됩니다. 수리 비용이요? 괜찮아요. 그냥 안 받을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